오창수 티비, 오창수 티비.
누구시죠?
누구시냐고요?
예.
저 카메라맨이요.
전 섭, 전 섭외한 적 없습니다.
오창수 티비. <laughs> 오창수 티비.
누구시냐니까요.
좀 오늘 힘들게 운동하고 나왔는데 운동 끝난 기분이 어때요?
너무 상쾌하군요.
진짜 힘들진 않아요?
당연하죠.
<clears throat> 늘 하던 거니까요.
그렇습니다.
네, 이번 대회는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우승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
아, 왜요?
그동안 연습한 것도 있고 우리 팀엔 제가 있기 때문이죠.
네. 아, 대단하시군요.
하하하.
좀 잘, 잘하시는가 봐요.
대단하, 당연하죠.
근데 배구하시면서 들고 있는 건 뭐예요?
테니스 라켓이요.
그럼 왜 들고 있어요?
아, 이제부턴 테니스로 전향하려고요.
아, 진짜요?
그렇습니다.
거기서 걸릴 것 같은데. 아니, 아닙니다. 오창수 티비.
예.
이제 인터뷰 마칠 건데 마지막 인사 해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너무 짧아요. 좀 정성껏 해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오창수티비였습니다. 하하하하.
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감사합니다.
촬영료 받으셔야죠, 씨. 아.